안녕하세요. 여기는 한강입니다. 여기는 구리시인데요. 광진구 쪽으로 가고 있어요. 서울 광진구 광장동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녁 산책 나왔는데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조금 걸었더니 더워요. 날씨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강이에요. 건너편에도 아파트 같은 거 있고 천호동입니다. 건너편은 천호동, 여기는 구리예요. 이제 몇백 미터만 가면 광장동에 나옵니다. 서울 광장동. 오늘 날씨가 바람이 적어서 그런지 파도가 별로 없어요. 잔잔합니다. 위에는 고가도로예요. 구리 가는 고가도로입니다. 위에도 있는데 요거는 왕복 4차선이라 병목 현상이 있죠. 그래서 이제 새로 건설해 가지고 이렇게 위에다가 뽑아놨어요. 그래서 여기 통행량이 많습니다. 뭐 다산 신도시니 왕숙천 신도시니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서울 구리가 교통량이 많아요. 꽃들이 많이 폈습니다. 철쭉이 아직 많이 남아있네요. 오, 나무들이 많이 컸어요. 강변이라 뭐 잘 자랍니다. 물가라. 매일 조금씩 걸으면 좋죠, 건강에. 요즘은 그 당뇨가 30대부터 오기 때문에 운동을 매일 하시고 탄수화물을 좀 줄이셔야 돼요. 안 그러면 성인병이 올 수 있습니다. 요즘 단계 너무 많잖아요. 인간이 만드는 음식들은 다 설탕을 넣어요. 그죠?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의료비가 많이 들어가서 나라에서 재정 부담이 커요. 탄수화물에 대한 걸 이제 알려야 되는데, 사실 뭐 마약이라고 얘기도 하고요. 인간이 탄수화물 이렇게 넉넉하게 먹은 적이 100년도 안 돼요. 조선시대는 그렇게 백미라는 게 없잖아요. 현미잖아요. 도정이 그때는 발달 안 해서. 그런 것도 먹고, 뭐 쌀밥이나 제대로 먹었습니까? 다 잡곡 먹었지. 건강은 했는데 이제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못하니까 사망률이 높죠. 영양이 오히려 부족이죠. 영양 부족. 단백질이 특히 많이 부족했어요, 예전에.
자, 이제 여기가 이제 광진구예요. 서울에서 광진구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구리시에서 걸어왔어요. 저는 서울에서 합니다. 여기서부터 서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각국 나라 말로 어서 오세요, 웰컴, 요코소 뭐 이렇게 붙여놨네요. 붙여놨어요. 여기 서울입니다. 이제부터 서울. 이야, 흰철쭉이 아주 뭐 제대로 폈네. 제대로 폈어요. 흰철쭉이 제대로 폈어요. 예쁘죠? 철쭉이 많이 폈습니다. 아우, 저기는 이제 가시박인데 저 가시박을 제거를 안 하네요. 이 한강 관리가 시설 관리만 됐지 식물 관리가 잘 안 돼요. 저 가시박 덮은 거 보세요. 그냥 나무 다 죽입니다. 어? 악마예요, 악마. 그 밑에는 이제 해가 안 들어가잖아요. 식물도 다 죽고 나무도 다 죽고 오직 가시박만 살아요. 가시박입니다, 이게. 봄에는 이래요. 이제 늦게 나와가지고 생장이 빨라요. 이제 다 덮어요. 가시박입니다, 가시박. 생태 교란종이라 그러지? 교란종 중에서도 탑이에요, 탑. 최고의 최고. 가시박이. 저거 들어오면 싸그리 깡그리 다 망해요. 이런 식물도 못 자라요. 가시박 들어오면 완전히 다 덮습니다. 뭐 애기 똥풀이고 뭐건 다 죽죠. 우리 꽃인데. 그래서 생태교란종 북미에서 들어왔는데, 북미에서 들어온 것들이 뭐랄까 땅에 대한 집착이 커요. 땅에 대한 독점력 어마어마합니다. 아카시나무도 그랬고 이런 가시박도 그랬고 대부분 북미에서 들어왔어요.
여기는 롯데월드타워. 이제 반면에 우리 쪽에서 간 게 있죠? 칡. 칡이 또 미국엔 또 엄청 퍼졌어요. 콩과식물이니까 잘 자라죠. 그 다음에 가물치. 가물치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래서 걔는 가물치는 또 잘 안 먹나 봐. 우리가 배스 안 먹듯이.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잉어도 들어오고요. 아시아 잉어도 들어가서 그러고요. 자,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또 뵙죠.